안녕하세요. 이번에 마우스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소개시켜 드릴 마우스는 로켓 콘퓨어 밀리터리란 제품이고요. 밀리터리 자체가 군대 버전 마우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. 또 전 버전인 로켓 콘퓨어 옵티컬이란 제품이랑은 외형은 다른 점이 없고 센서 또 색상이 변경되었습니다. 감음 방식은 강마우스로 되어 있으며 디피아이 변경은 백 디피아이부터 오천 디피아이까지 변경이 가능하고요. 버튼 수는 총 일곱 개입니다. 센서는 프로, 옵티, 알포, 옵티컬 삼삼일공 센서가 탑재되어 있고요. 가격은 다나와 최저가 기준 칠만 칠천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. 또 이게 총 서른여섯 가지의 매크로 기능이 있고, 또 저기 지금 엘이디가 나오는 곳을 보시면 엘이디를 자기가 원하는 색상으로 알지비로 천육백팔십만 컬러로 정할 수 있습니다. 이게 제일 장점인 것 같네요. 그럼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자세한 내용은 본문에서 보기로 하죠.